병수.
TV.
그간의 과정이 있어 왔지만 구도청사와 도의회 건물이 살아있는 역사의 현장이기도 하고 오리지널 원형 자체가 그대로 있는 상태인데, 이 근대 유산을 해체하고 이 자리에 이제 복원을 하겠다라는 그 발상 자체에 대해서 한번 다시 재논의가 필요하다. 또 아울러서 복원 자체가 전면적인 복원 형태가 아니라 부분 복원에다가 주요 그 사업비인 400억 이상이 이제 새로운 어떤 문화시설 신축에 이제 쓰여지기 때문에 이런 부담을 안고서까지 근대 문화유산을 해체해야 될 이유가 없다. 적어도 이제 선거에서 나선 후보 입장에서는 다음 그 시장 도지사한테 이 철거 부분에 대해서 권한을 위임해달라. 특히나 많은 예산이 수반된 사업이기 때문에 그 이후의 운영 문제도 상당한 부담을 줄 수가 있고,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다음 그 시장 또 도지사께서 판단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나왔습니다.